안면도의 한 항구에서 흰색 차량이 갑자기 바다 쪽으로 돌진하더니 순식간에 물속으로 빠져버리는데요. 광경을 목격한 주변 사람들은 깜짝 놀라 하나둘씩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차량이 가라앉고 있는 위기의 순간 운전자는 핸들을 잡고 있던 손에 힘이 빠지며 의식을 잃은 듯한 모습에 상황은 점점 더 긴박해져 가는데요. 주변 사람들이 발을 동동 구르며 어쩔 줄 몰라 하고 있던 그때 한 청년이 뛰어오더니 손짓으로 신호를 보내자 곧바로 아버지가 배를 몰고 오는데요. 망설임 없이 배에 올라타는 청년의 모습에 옆에서 어린 아기를 안고 있던 아내는 걱정스럽게 바라봅니다. 사고 현장에 도착한 청년은 망설임 없이 차 지붕 위로 올라타는데요. 물살에 차가 휘청거려 중심조차 잡기 버거운 순간 망설임 없이 차량 뒷유리를 깨기 시작하는데요. 깨진 유리 조각들이 손에 박히는 부상을 입고 맙니다. 다친 손으로 계속해서 창문을 내리치자 마침내 뒷유리가 뜯어졌고 무사히 구출해냈는데요. 구조 과정에서 청년은 힘줄 파열이라는 심각한 부상을 입어 긴급 수술을 받아야 했다고 합니다. 자신의 몸까지 희생하며 사람을 구해준 이